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오월 칠일 아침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저께 저녁 그 생방송을 통해서 이 구간에서 우리가 시세가 조금 그 새벽 사이에는, 새벽 사이에는 조금 흔들기를 하면서 내려오는 모습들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관점들을 더 많이 보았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시세는 새벽 사이에 조금 내려왔었고, 그 이후에 지금 어느 정도 반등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의 시황 시작하도록 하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봉은 왼쪽에 월봉, 가운데 주봉, 오른쪽 일봉. 우리가 장기 관점으로 보는, 어, 큰 봉들입니다. 자, 일봉 이상의 봉상에는, 어, 여전히 상승적으로 생각하고 매매를 해야 할 것으로 보이며, 중요 포-, 포인트로 우리가 지난번에 체크했었던 오만 천오백이십오 달러 선을 지속적으로 체크해 줄 필요가 있다. 자, 지난번에 우리가, 어, 이 구간 오만 천오백이십오 달러 구간을 좀 중요 포인트로 체크를 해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적 관점이 조금 더 많이 보이는 상태에서, 음, 이러한 상승 포인트에 이어가려면 혹은 지속적인 상승을 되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체 상승분의 되돌림 삼분의 이 지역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음, 상승적으로 더 고개를 돌린다라고 좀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지금 구간 살펴보시는 것처럼, 어, 이 구간이 깨지지 않았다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장기 관점으로 좀 들고 가시는 분들이라면 요 포인트 하나, 어, 다른 포인트보다는 이 포인트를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시고, 이 포인트가 뚫리지 않았다면 아직까지 장기적 관점은 여전히 상승이 더 유효하다라는 관점으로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저 오만 천오백이십오 달러가 만약에 무너진다. 자, 중요 포인트인 이 구간이 무너진다라고 하면 사만 칠천 불까지 그 단번에 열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중요 포인트는 꼭 체크하고 매매를 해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장기 관점상은 아직은 상방이 더 유리한 상태죠. 자, 그러면 이제 단기 관점으로 좀 넘어갈게요. 자, 우리가 단기 관점으로 좀 본다면 어제 저녁 생방송을 통해서 우리가 이 구간이었죠. 어, 시세의 하락분, 그러니까 상승분이 있었다면 우리가 시세의 하락분을 조금 더 본 상태여서, 어, 만약에 이 제대로 체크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크게 동요하지 않았을 것이며, 오히려 새벽 시간에 주우신 분들이라면 지금은 수익 실현 구간이다, 이런 걸 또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수익 실현 구간이다라는 것을 조금 이야기를 해주는 이야기고요. 오늘 금일 오전 한파동이 내려오면 그 구간도 두려워하지 말고 잡아주는 것이 필요해 보인다. 자, 그에 대한 근거를 좀 살펴보시면, 우리가 지금 내려온다 선 치더라도 지금 이 구간을 겁낼 것인가, 이런 것은 아니다라는 그 관점들이 더 많을 거예요. 오늘하고 내일 정도까지는 충분히 시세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혹은 그 떨어지더라도 미, 밑에서 받쳐주는 형태들은 아직까지는 유효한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내려오는 것을 기회로 삼아야지 내려오는 것을 겁낼 필요는 없겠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맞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일 오전에 음, 지금 이제 재차 좀 잡아 보실 분들은 이 생각을 가지실 겁니다. 자, 금일 오전에 이 오 분봉 정도에서 보시고 한 파동이 내려온다 라고 했을 때 이때에 같이 잡아주는 전략들이 좀 필요해 보일 거라고 보이고요. 그러고 나면 또 오후 시간대, 오후 시간이 아니죠. 좀 저녁 시간대쯤, 그러니까 어저께 생방, 그러니까 우리가 생방 시작하는 오후 아홉 시 이후 그때쯤엔 또 우리가 아, 이젠 좀 잘 팔아야지 이런 거, 그러니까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 뭐 혹은 열여덟 시간 정도, 열두 시간 이상 열여덟 시간 뒤니까 음, 약간의 스윙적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도 오늘 오전에 잘 모으면 아, 오후에 내가 very 해피해지겠구나, 이런 것들을 어, 조금 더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어저께 우리가 그 알트코인들 중에 이 에이다와 그 다음에 이오스 넴에 대해서 세 가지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렸어요. 자, 어제 분석드렸던 종목이 에이다, 이오스, 넴, 여러분들 요청하셔서 분석한 종목들 살펴보시면 우리가 이전 전고점을 넘어선 종목들이 어, 그 이전 전고점을 그 이제 지지 기반으로 좀 본다. 그래서 이 지지 구간이 뚫리지 않았다면 더 가는 모드를 예, 좀 더 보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좀 드렸던 것과 같이 어, 에이다 마찬가지, 그 다음에 이오스도 그 마감 자체를 좀 잘 해주었기 때문에 오늘도 시세를 조금 더 잘 분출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김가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자, 혹시나 이 조금 더 궁금한 사항들, 어떻게 끌고 가는지 이런 사항들은 어저께, 어저께 저녁 생방송을 통해서 어, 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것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채팅방에서는 관점을 좀 공유해 주셨는데요. 관점 공유해 주신 것들 조금 살펴봐 드릴게요. 자, 옥수수 호떡님이 그 관점 공유를 해 주셨습니다. 일봉상으로는 다섯 번 이상 두드렸던, 자, 다섯 번 이상 두드렸던 오십팔 케이, 자, 오십팔 케이 이 구간이죠. 자, 오십팔 케이 구간을 강한 저항으로, 음, 강한 저항인 오십팔 케이를 리터치하고 간밤에 오십오 점 삼까지 돌아왔지만 이는 하락 관점보다는 어, 네 시간봉 저점을 높여가면서 ascending triangle 패턴으로 보는 것이 예, 바람직하다. 그래서 어, ascending triangle 패턴 이후에 어, 상방 돌파 형태로 보는 게 바람직하다고 본다. 비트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 네 시간봉 기준 하단 추세를 닿아둘 때마다 모아가는 전략. 자, 음, 제가 이것들도 예전에 그 메일 좀 전달 드리는 내용 중에 우리가 단기 투자자들이라면 항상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 한 시간 봉의 단기 추세가 바닥권이거나, 그죠? 한 기, 한 시간 봉의 단기 추세가 바닥권이거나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로 내려갔을 때, 자, 삼십 이하로 내려갔을 때, 혹은, 어, 오 분봉에서 저점 시그널이 포착될 때마다 분할로 들어가는 것을 습관화해야 되며 짧게 들어가서 짧게 나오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항상 드리는데요. 그래서 너무 두려워할 단계 이런 것은 아니라고 봐요. 여러분들이, 어, 시드 분배만 적절히 해주신다, 내가 올인 전략만 아니다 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관점들이 더 많은 것이 지금 현재 장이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어찌됐든 몰빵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그 알트코인, 특히나 마이너 알트코인에 몰빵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조금 심적으로 괴로우실 수 있는데, 저 분할 매수, 그러니까 시드 관리를 통해서 조금 접근을 하신다면 크게 두려울 건 그런 알트코인들도 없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어, 또 다른 얘기를 해주신 건 비트도미가 빠지면서 알트들이 반등 때마다 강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다. 대부분의 알트는 전고점을 넘어둔 상태라 상승하는 알트를 아직 홀팅, 홀딩 중이라면 전고 부근에 스탑 로스를 걸고 끌고 가는 전략이 좋아 보인다. 자, 이런 것들일 거예요. 우리가 어, 이전 전고점을 넘어서 주는 형태들을 보여주면서 일봉 마감이 됐어요. 그죠? 에이다 마찬가지, 그 다음에 이오스도 마찬가지, 이러한 형태이기 때문에 이걸 조금 더 끌고 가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전 전고점, 이전 전고점을 지지선으로 보고 이 지지선이 뚫렸을 때 조금 그 스탑 로스를 걸든 이런 식으로 좀 그 대응을 하자, 이런 내용을 좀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아주 좋은 내용 같고요. 어, 관점 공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뒤에는 오늘 뉴스를 그 코인 제주님이 그 올려주셨는데, 음, 여기서 조금 살펴볼 거는 이제 그, 그 오늘 주요 뉴스들 이 정리해 놓은 것들인데, 여기에도 그 암호화폐 이야기가 좀 있어요. 자, 이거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코인 강풍이 불어닥치면서 검증이 안 된 중소형 거래소들이 투자금을 끌어모은 뒤 잠적하는 사기 피해가 잇따르고 있다. 피해 유형은 코인을 팔기 위해 매도를 신청해도 매도가 이루어지지 않고 거래소 계좌에 남아있는 예탁금을 출금하려 해도 안 된다는 것이다. 주의가 필요하다. 음, 그 다음에 요즘 가상화폐에 관-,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관련 피해도 속출하고 있다. 잘, 잘 나가는 가상화폐 거래소라고 홍보하며 투자자들을 끌어모은 뒤 엄청난 규모의, 규모의 다단계 사기를 벌인 혐의로 한 업체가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 피해자만 최소 오만 명으로 추산된다. 자, 어, 제가 그, 이, 어저께도 지금 계속적으로 전달드리고 있고, 뭐 며칠 동안 계속 전달드리고 있는 내용이긴 한데, 지금 그 음, 그 인터넷상, 인터넷상, 그러니까 유튜브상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이 꽤 많아요. 자, 어저께도 전달 드렸던 내용인데, 음, 자, 지금 요거 진짜 여기 조심하셔야 된다. 지금 그 구글 검색에서 뭐 코인 관련 유튜버들 영상 그 틀다 보면 이 사람, 세 사람, 이 여기가 나와서 어, 아직도 모르십니까? 뭐 돈 잘 버는 방법 이래가지고 뭐 펀딩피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예, 이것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어, 이 내용 보시면 그, 그 이 사이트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 거래소를 통해서 그 뭐 돈을 벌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조금 어느 정도 알아보니까 아직까지 그 뭐지, 그 특금법 관련해서 아무런 조치는 취해지지 않았지만 원화 입금을 받고 있는 거래소라는 거예요. 이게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얘들 여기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뭐 오 개월에서 일 년 동안 펀딩피를 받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방금 전 이 사이트에 대해서 어, 조금 조회를 해봤어요. 자, 스캠 어드바이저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그 해당 사이트의 주소를 넣으면 이 해당 주소에 대한 내용을 어느 정도 좀 간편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음, 여기서 보시면 웹사이트의 소유자가 유료 서비스를 사용하여 후이즈에서 자신의 신원을 숨기고 있다. 자, 거래소인데 신원을 숨길 필요가 없죠. 당당하게 그 거래소를 운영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고요. 이 웹사이트는 최근에 등록되었다. 예. 아, 자, 여기 보시면 도메인 나이는 일 개월. 그러니까 영상과도 맞지 않는 내용이 될 거예요. 영상에서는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지금 뭐 이 거래소를 이용하면서, 어, 펀딩피를 통해 일억을 벌었다, 이억을 벌었다, 어, 가만히 있어도 수익이 난다. 지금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는데 도메인 나이 일 개월 요거 조금 보시고요. 개인정보를 전부 다, 다 숨기고 있어요. 자, 거래소인데 개인정보를 다 숨기고 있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주위에 혹시나 이런 거 보시는 분들, 그, 이 영상 아마 뜰 텐데, 음, 이런 것들, 여기가 조금 주의가 필요한 곳이다 라고 저는 한 번 더, 어, 지금 거의 한 사, 오일째 얘기를 드리지만 좀 주의를 해 주십사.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라도 좀 주의를 해서 이런 곳들에 뭔가를 당하지는 마시, 말으셔야 되겠다. 어, 혹은 그, 조금 더 만약에 알아보고 어디든 최고 큰 거래소가 좋다. 그거는 뭐 변함없는 사실일 거예요. 한국 분들, 한국 거래소라면 업비트나 빗썸, 그 다음에 코인원, 이 고팍스 이 정도를 좀 이용해 주시는 것이 좀 좋고요. 그 다음번에 해외 거래소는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후오비 이 정도, 예, 코인베이스 이 정도의 큰 거래소들만 좀 이용해 주시는 것도 이런 피해를 막으실 수 있는 것이 될 겁니다. 자, 오늘도 매매 잘 해주시고요. 저녁 시간에는 여러분들 오늘도 요청하시는 코인들, 그러니까 좀 보고 싶은 코인들에 대해서 어, 분석 요청을 받고 또 저녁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코인을 봐드릴 겁니다. 자, 방송 안내 드리도록 하죠. 그리고 그 신청하시는 방법까지, 알트코인 요청하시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방송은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하루 이 회 방송, 오늘이 금요일이죠. 그래서 오늘 방송이 우선은 정규 마지막 방송이 될 테고요. 어, 아침 시황 방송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이내의 짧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질문은 따로 받지 않습니다. 저녁 생방송 시간에는 일부 시간에는 비트코인 시황과 관심 종목에 대해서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혹은 뉴스들 전달 드릴 거 있으면 저녁 시간에는 전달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질의응답은 항상 받고 있습니다. 차트 분석은 어, 이 부 시간에 이루어지고요. 어, 이 부 시간에 차트 분석 요청하시는 반-, 방법은 모바일로 오시면 제 채널 이렇게 들어오시면 위쪽에 이 커뮤니티가 있을 겁니다. 이곳을 눌러보시면 제가 방금 전에 오월 칠일 저녁 생방송 뭐 보고 싶으세요 하고 구글 폼 올려두었거든요. 이곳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홈에서 커뮤니티 누르시면 제가 방금 전에 올려둔 것들 이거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요. 어, 오른쪽 위에 있는 텔레그램을 통해서도, 어, 제가 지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종목 선정해 주시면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선정된 세 종목에 대해서는 예, 분석을 이렇게 저녁 시간에 매일 해드립니다. 자, 이거 순서는 매일 바뀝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선정해 주신 종목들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어떤 관심사가 있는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네요. 음, 자, 제 채널은 여러분들 스스로 매매할 수 있도록 제가 알고 있는 차트 분석 방법을 공유하는 방송이에요. 어, 여러분들에게 리딩이라든지 혹은 이거 사, 저거 사 이런 관점이 아니라, 어, 여러분들 진짜 스스로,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지속적으로 쓸 수 있는 이 트레이딩 기법 등을 알려드리는 방송이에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러한 많은 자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트 교육 자료는 물론이고, 그 다음에 매매 기법이나 꿀팁 자료들, 여러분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셔서 조금 활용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선동을 당하고 선동에 따른 피해가 조금 속속 좀 벌어지고 있는데, 리딩방이라든지 혹은 유튜브 채널들 등에서 아, 이 코인 평생 갈 코인, 뭐, 어, 이거 사면, 어, 뭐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오를 코인 이런 식으로 지금 뭐 홍보를 하면서 있는 그 선동의 선동적인 내용 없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스스로 찾을 수 있도록, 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차트 보는 방법이라든지 혹은 차트를 통해서, 어, 매매 관점을 찾아가시는 것들, 그 다음에 차트뿐만 아니라 꼭 차트가 답은 정답은 아니지만 그것을 통해서 매수가 매도가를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계속 내실 수 있는 방법들을 공유해드리는 방송입니다. 자, 제 방송은 리딩의 목적 없고요. 리딩방 개설하지 않고, 어, 전체적인 자료는 모두 다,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자, 차트 공부의 목적으로 분석은 이루어지며 분석은 꼭 참고 용도로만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매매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되는 채널이고요. 스티커보다는 계좌 후원이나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또 뵙도록 할게요. 뿅!